그거 맞으라고.
까비.
나 여덟 시 반부터 한다 그러면 나는?
어,
몇 탐하지? 몇 파티가 나올라나? 오늘 일단 카톡 돌려봐야겠다.
돌리고 말해주면 안 돼? 몇 판에 나오는지?
언제 진행하면
아, 뭐 여덟 시 반부터 몇 개 나오는지?
어,
아, 어차피 열한 시에는 가야 돼. 그래갖고 열 시 반이 최대일걸?
그럼 몇 개지? 여덟 시.
여덟 시 반, 아홉 시, 아홉 시 반, 열 시, 열 시 반. 다섯 개야. 많아봐야 다섯 개야.
저기 들어와 주세요. 저 일단 두 시 반까지는 짰음.
다째 난 가능해.
어, 일단 잠깐만. 선생님도 가능하세요 그때?
어, 네, 가시죠. 근데 이제 이 사람들 치킨 안 줘도 되겠다. 안 줘야겠다.
오, 아,
돈 존나 잘 버네 이제. 고래님은 이제 우리 방에서 제일 잘 벌지 않나?
그니까,
고래님이 제일 많이 벌 듯. 예.
어.
제일 많이 굴리던데.
뽀찌도 없다 이제 서로 주지 마.
그니까, 이제 없다.
네, 그게 맞다.
아 근데 왜냐면 지금 오퍼 사만 원이라 뽀찌 주면 남는 게 없음.
맞음, 맞음.
아 고래님 씨발. 아니 저번 달에 몇 개 돌린 거야? 이백 명? 말이 안 되는 수치네.
아,
근데 고래님이 이게 약간 템 쪄 떠도 자기 것처럼 해줘가지고 그런다.
네.
에, 뭐가요?
고래님한테 이제 잘 가는 게 이제 계속 가는 게 템 이제 뜨면은 이제 자기 것처럼 좋아해 주니까.
나도 그러는데. <laughs>
아,
리액션이 좋긴 해. 그러면 십이월 일 일. 일 일 기사가 그럼 흐름 흐름 되지? 흐름 스테 뱅지
음,
여덟 시 반?
여덟 시 반부터 내 거는.
아, 중간에 좀 쉬면서 해야겠다.
우와, 겁마하는 게 싫은 거죠, 니마.
그니까,
흐름 스테 뱅.
근데 뭐 어머니 밥 타임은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. 어 뭐야, 컨텐츠 시작했노 말없이.
그니까.
오 잠깐만 이거 언- 뭐야 이게?
변기통 물내리기.
시원하게 내려주자이.
아 근데 진짜 센데? 어 근데 센데 진짜? 저는 저 사십오 초 때려야 넘어가긴 하던데. 아 약간 모자라네.
이거 고- 한 체력 두 개 정도만 더 사면 되지 않을까?
헥사 칠 점 칠이라 하셨는데 사실 칠 점 칠로 저거 바꿔 못하는 게 좀 이상한 거긴 함. 오늘은 아직 극딜을 못 받아서 그런 거고.
난 진짜 칠 점 칠이면 그냥 육천만 써도 넘어갈 듯 리삼으로.
근데 이거 사실 스커는 그 평딜캐 아님? 그래서 그런 건가?
맞음 맞음.
음. 나, 난 은월은 극딜캐란 말이야.
십 평 뜰 게임. 얘는 극딜 없는 게임.
아니 그래서 이 패 보니까 좀 약하긴 한데 이게 삼 패는 괜찮을 것 같던데 그러면.
아니 뭐야, 승영이 backstep 있음? 후방 이동?
어, 백스텝도 있고 텔포도 있어.
서- 섬광 있자 섬광. 아니 이거 저게 더 빠름. 저게 존나 빠르던데 후방이동보다. 아니 후방이동은 삼 패 도올에서 안 좋음. 그 그게 있어가지고 후딜.
<clears throat> 어, 저거 좋다. 성광.
치킨 시켜주면서 보면서 계획이나 해야지.
저도 치킨 먹었음. 하드수 해방케 만 오천 원 하실 분? 잠시만요. 아, 아델.
할 거 없으면 저거 하면 되겠다.
그러니까.
카톡 보내고 있어가지고.
네.
<laughs>
뱅진이 오픈 채팅 지금 가능해요.
뱅지가 칭함상.
바로 링크 올려버려.
페이 일 점 오고 여기로 톡 주세요.
<laughs> 허허허.
저는 겁마 구해야 돼가지고 겁마 구해야겠다. 아, 뱅지님 씨발 페파 존나 약하더라니까 니마.
아, 페파 약간 제가 말했잖아요.
나 어제 전투력 일 점, 일 점 팔억짜리 했는데 아, 뭐 전투력 높다 이거 환산 헥사 환산 육 점 초반 정도 되겠구나 해서 뭐 그 쓸, 예, 검소를 했는데 쓸만한 스킬 그냥 대, 확인도 안 하고 막 도핑도 그냥 대충 하고 왔단 말이에요.
검소를 했어요? 네.
그냥 대충 확인하고.
네.
근데 씨발 배리어가 안 까이는 거임.
<laughs>
아니 원래 안 까이나? 육 점 이면 다 까이잖아. 전투력 일억 팔천인데.
헥사 그 정도면 거의 환산이 거의 육만 후반이잖아.
육 후반이고 <clears throat> 잘, 잘 돼 있는데 이제 부수적인 건 안 돼 있는데 육 아마 헥사 육 초반일 텐데.
아, 근데 육 초반 페파면은 그렇게 안 쓸 것 같은데.
배리어 안, 안 깎기 아니 씨발 사십오 분 뺐다니까 니마. 도핑 안, 도핑 안 해가지고 제대로. 아니 사십오 분, 사십오 분이 뭐래. 사십육 아니 어쨌든 씨발.
오십 분 했다며.
그게 맞음. 아, 근데 딱 그 정도 걸릴 것 같은데?
어.
<laughs> 안녕하세요. 어, 뭐야, 나 옛날에 내가 검마 했었나 보다. 지난 대화 보기라고.
아니 페파 진짜 그렇게 약한가? 아니 나 페파라 진짜 씨발 소마보다 약한 것 같은데. 와, 페파 은월보다 약한데 진짜 어제 해보니까. 은월 저 정도 스펙이면 이십오 분 걸림. 말이 안 된다, 말이 안 돼.
페파는데 진짜 버프 할 듯요. 다음 페파.
아, 버프, 버프 무조건 해야 돼. 내가 진짜 내가 볼 때 일단 소마보다, 소마보다, 소마보다 약하고 소마보다 훨씬 약하고 캐슈랑 비슷하, 캐슈보다 약한 것 같은데 진짜 비슷하거나.
이거 안 하면 말이 안 됨.
배리어를 못 가는 게 말이 되나?
캐슈보단 세지 않을까요?
아니 아니 절대 아니야. 저거 세봤는데 와 진짜 말이 안 돼. 아, 저, 저 캐슈도 비슷한 스펙 있어요.
아니 이분 존나 귀여운데요?
아, 진짜요?
추가 요청사항 잘 부탁드려요.
케
하트까지 붙이는데? 호호호. 아 뭐야, 저녁에 열 시 이후에 되냐는데?
아,
지금은.
나한테 넘겨라, 빨리.
아 기다려.
내가 할런다.
바로.
형들이 세긴 하다 확실히. 그거. 아, 헥사 칠 점 칠이구나.
이건 혹시 네이버 아이디?
네.
낑낑.
낑낑.
어, 그러니까 R, 알케이로 시작한 아이디.
어.
어, 맞아요. <laughs> 어떻게 함?
아니, 흐름은 모르는 게 없다니까?
하도 많이 해서.
그니까. 리부트 투 계정을 거의 다 알걸? 점유율로 보면. 대리 받은 사람 중에.
딱 들어보니까 하- 하트, 하트폰 치는 거 보니까
고래님 왜 폰임?
네?
누군지 딱 알더라.
왜 폰이에요?
아, 저 와이프 데리러 가고 있어요.
아.
아, 오늘 한복이랑 다 받으러 가야 돼가지고, 오늘 와이프가 좀 일찍 끝.
아이.
아, 내일
오늘 고래는 없다고 생각하면 되는구나.
아니, 오늘, 오늘 왜 없다고 생각함?
내일이 없는 건가?
오늘은 내일, 내일이 없는 거지.
올해는 오늘만 산다, 내일 없다.
<laughs>
아 근데 이 일도 해달라 그러는데 그럼 이 일날로 빼야 되나?
다찌 이 일날 되지 이십 시.
근데 일 일날 혹시 저녁 시간에 비는 거 어디 있음?
음, 음.
있음? 시간대? 일 일, 리부트 일 해야 되는데.
다찌 백육십, 백육.
열한, 열한 시?
리부트 투, 리부트 투 일 일날 뛰는 거 아니에요? 여덟 시부터?
어, 나
여덟 시인가 아홉 시?
그거 다 떼야 열한 시에 비, 열한 시에 빔.
다찌님이랑 다찌님이면 돼요. 아.
열한 시, 열한 시 반?
아니 버섯님 이번 달에 이천만 원 번 거 아님 근데?
다음 달에 이천 원.
이천이 뭐임 삼천 벌었는데.
예?
아니 진짜 이천 번.
아니, 뭔,
아, 아 진짜로 님 했죠?
아니요, 이천 못 벌었어요.
<laughs> 아, 몇 개를.
나 얼마 벌었지? 근데? 한번 봐볼까?
아니 초에 많이 안 돌려서 그런 거고.
근데 저,
어, 초에 반이 안 들어왔어.
아, 네, 초에 많이 안 돌, 안 돌렸어요.
중순부터 해야 돼.
네, 중순부터 때려가지고.
어,
아, 초는 근데 사실 진짜 고학 낭비긴 해 사실.
어.
저분 베라의 왕한테 잡혀가지고 본섭했잖아요.
그러니까.
아 맞다.
이제 본섭 접자.
아, 죄송합니다.
이미 접었음.
근데 본섭 돈 안 되잖아요.
본섭 이미 파토 냈을 거래.
그러니까 내가, 내가 볼 땐 고래님 본섭 할 시간으로 리부트 했으면 지금 이천 넘었어.
아, 진짜. 아, 다시 생각해도 빡치네.
그러니까
진짜 열한 시쯤.
진작 접을.
아 지금 접었어요 본섭?
아, 이십육 일 날 통보했어요, 다. 이제 파티 알아서 좆대로 짜라고. 나 모르겠다고. 나 안 한다고. 그러니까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. 다 그러던데요.
아 베, 캐논 마스터 씨가요?
네.
아스나 씨랑
아, 아스, 아스나 씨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.
근데 님이 님이 그거 하는 거는 님 돌려도 맛있지 않습니까?
별로 맛없어.
그거요?
예.
근데 솔직히 리, 리부트, 리부트에 비해 솔직히 맛이 없죠.
먹자도 안 보여, 맞아, 저기.
왜냐면은 인당 많아봤자 이만 원인데.
구해지, 잘 구해지지도 않음.
그것도 존나 시간 쏟아 부어야 되는데 차라리 그럴 거면 리부트,
그리고 또 반, 반, 반띵 해줘야 되잖아. 어, 어, 대부.
예, 그쵸. 반띵 해줘야 되는 것도 있고.
그러니까 저거 해봤자 한 판에 오만 원 났는데 시간 존나 쓰고.
리부트 투 먹자 두 개, 두 개 구해가지고 우리 서로 구해오자 이러면은 그게, 그게 육만 원임. 한 시간도 안 걸림 구하는.
그러니까
아니, 근데 방금 봤는데 그 본섭에서 번 돈이 이백삼십만 원인데 리부트로 번 돈이 지금 이번 달 구백팔십만 원이 넘어가는데.
생각보다 별로 안 되네.
아, 이게 본섭하고 리부트랑 그 계좌를 나눠놨더니 본섭이 이백팔십만 원 나왔고 리부트가 지금 구백구십이만 원 찍혀있어.
음,
야, 씨발.
생각보다 별로 안 되네.
그치, 얼마 안 되지. 왜냐면 중순부터 돌렸을 거랑 나는 그 리부트는 그 월초에 몇 파티 안 굴렸잖아.
어.
와, 근데 생각해보니까 십이월 달 그러면 고래님.
십오 일까지 해가지고. 네?
십이월 달 고래님 저 후름하면 범진이는 뭐 먹고 삼?
그 뭐 알아서 죽어야죠 뭐.
<laughs>
아니, 애초에 점유율 저희가 칠십 퍼센트 씹어 먹을 거 아니었나요? 사실.
맞죠.
네.
어, 손씨 이제 숙제 다 끝냈네. 아, 이제 이제 시작이네. 이제 봐야겠다.
지루한 구간 끝났음 이제.
<laughs> 지루한.
이, 이제 메인 디시 남았네.
막 이제 마, 마, 막, 막 이제 말, 말 타고 마차 타고 이제 어 한양 가는 길 끝났거든.
메인 디시. <laughs>
이제부터 시작이다. 전쟁 시작.
어우 어우 보느라 힘들었네.
빨실 빨실 맞아야 됩니다. 다 좋다. 최대한 다 빼고 가야 돼. 혼돈게 이제 이 패 갈 때. <clears throat>
선생님, 근데 이번 달에 진짜 좀 많이 놀지 않으셨어요? 아, 월초에 많이 굴려서 괜찮으시려나?
많이 놀았죠?
네, 그니까 생각보다 많이 노셔가지고 괜찮나 싶어가지고.
저번 달 천칠백, 이번 달 이번 달 얼마 모르겠네요. 한 팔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오지 않았으려나?
네,
음.
파스덴 릴.
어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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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아 뭐 꺼내달라고?
아니?
뭐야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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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손님 보낸다고?
이거 십일, 어, 십일째 쉬고 와봐.
십일째 시그? 나 바로 가.
어,
당장 가. 하스데 루일?
어.
야 근데 루일은 다 팔았는디?
어, 루일 놔주셈 그러면.
로일 이 점 오 불렀는데 괜찮?
어, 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안 파는 건.
어, 나 치킨 먹고 오러 가게 그냥.
하스데?
어,
나 하스데 갈캐릭으로 올게 그러면.
어,
아스테 갔다가 저 주세요.
네 바로 넘길게요.
보스. 네.
바이퍼 바이퍼로 올게.
나 치킨 먹으려고 그냥 구했는데.
혹시 자래 윤수 씨한테 뭐 파시는 분 있나요? 루일더?
아래 윤수 씨가 누구야?
소만데 그 사람이 그 루일더 누구한테 고정으로 팔다가 그 새끼 이 두 달 동안 아무것도 못 뛰어서 나한테 산다는데.
아니 잠깐만. 아 이거 아 격수 스펙 할인 오케이 이것 때문에 씨발 먹자들이 요즘 고학 보니까 격수 스펙 할인해주는데 여기는 어떤가요? 이러잖아. <laughs> 씨.
<laughs> 아, 나는 근데 진짜 격수 스펙이면 할인해줘. 이천이백칠십육에 육천만 정도 되면은 리레, 리레 있다는 가정 아니야.
얼마나,
리레 없으면 안 해줘.
얼마 해주는데요?
얼마나 까줘요?
오천 원 까주는데?
아, 근데 뭐 그 정도는 뭐
뭐 오천 원 정도는 뭐.
어. 아, 내가 격수를 안 쓰잖아, 대신.
굴리는 게 중요하죠.
어, 내가 굴린, 아,
어, 아니 고래님 그럼 십이월 달에 백, 백 파티 가시나요?
저요? 아, 근데 진짜 백 파티 할 수 있을 듯.
네.
그, 월초에, 월초에 한 스물다섯 파티 정도 출발하고.
그니까. 어, 이백, 아, 오.
이 나트 언제 와?
예, 일 일부터, 일 일부터 삼 일까지 해서 스물다섯 파티 출발시키려고요.
어 좀 들어가. 칠 일.
먹자는 다 구했어요. 그 돈도 다 입금하고 있고. 하루에, 하루에 지금 계속 입금하고 있어가지고. 아마 일 일부터 오 일에서 스물다섯 파티는 출발하지 않을까요? 일단 한 백삼십 명, 백오십 명은 입금 다 했어요.
오.
다 받아놨.
아니 허정 초비상인데 이거 고래님이 그렇게 하면?
네? 어.
아, 장난입니다.
그럴 리가요? 아, 네네.
뭐 근데 어떻게든 구해지겠죠. 십이월은 뭐 성수기니까.
아, 네, 그쵸.
아, 참.
지금이 초, 초 비수, 아, 근데 비수기도 비수기인데 리부트 원이 존나 안 구해진다는 소문이 있고, 리투는 그래도 말일날 많던데.
다트 언제 와? 아니 다트 어디 갔어? 빨리 와.
오. 오 왔어 왔어 왔어.
어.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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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마을 마을에 있었네. 쏘리 쏘리. 안녕하세요.
손씨 지금 집중 좋다. 풀데카.
어, 좋은데.
클각 나오는데?
근데 아 절대 죽으면 안 돼. 근데 여기서 절대 죽으면 안 됨.
아 치킨 치킨 먹으러 갈게.
음.
어
아,
근데 진짜 여기서 죽으면 안 돼, 절대.
맞습
하, 하스테 남으면 너도 나, 나 초대해 주겠죠 이제.
아 뭐라고?
하스테 남으면 이제.
아 나무야?
어우 잠깐만.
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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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초실 노실 한 대씩 맞아야겠네.
해도
근데 저 해도를 진짜 삼 패 도울에서 실수한 걸 실수할 때 써야 됨. 야, 빠르. 와, 기동성 뭐야? 은월보다 좋은 것 같은데 기동성은? 빠른데? 각 보인다, 각 보인다.
아, 클각 나오는데 진짜로.
그니까.
제 승영님은 딜 부족해서 못 깰 것 같지. 그냥 진짜 안전하게 봐도 깨겠다.
사실 오리진 네 마리만 다 만든다면 씨발.
<laughs>
<laughs> 아, 아니 뱅지님 저 하는 거 봤나?
아, 못 봤어.
아, 나 진짜 라, 저 극딜에 십 퍼센트 까진다니까요, 도울이. 삼 패 때. 그게 말이 안 됨 진짜. 도울이 도울이 더 단단한가? 맞죠?
똑같지 않나?
저도 이 인으로 가서
이제 더스크 두 개 슬라임 하나 남네. 쉽지 않은 것만 남았구만.
와, 더스크, 더스크가 진짜 쉽지 않은데 팔기.
안 팔리면 그냥 거북 먹으러 혼자 갈라고.
그게 맞긴 해.
음. 해도 원 그리고 출발할게요. 앱 존나 남았어.
어 근데 승영이 진짜 크다.
손에 넘어가도 깰 수 있을 듯?
확실히 피드백이 많이 됐네. 원래 일 원은 일 다이였는데.
아, 나 녹화해둘걸. 진짜 겨우 깼는데. 이번 오리진인가? 썼구나. 쓰임이 그거 돌려.
오늘 세 개.
초실 맞아야 돼, 초실.
어디부터 가실까요?
쓰임이 고설 쓰시고.
좀 따봐용.
네.
예스.
와이프. 예.
도망가나? 오, 다 맞아준다, 맞아준다, 맞아준다. 오!
신기다.
맞아준다. 오, 개, 우와, 개쿨. 도울 가서 초실 맞아야 돼요. <clears throat> 새벽. 이게 막타임이라 가시.
봤을 때 팔고 이거 상담부터 해야겠다. 카톡 존나 많이 오네 이거 한번 뿌리니까. 다들 전
또 이백 명한테 뿌렸는데 회수가 잘 안 됨. 못됐음.
아니 저도 지금 전 이백 명도 안 돼요 애초에. <laughs> 이번에 리원을 좀 많이 해놔 가지고 리원은 안 뿌렸거든요 아직.
아, 열심히, 열심히 안 해가지고. 뭐 리원은 뭐 리원은 사실 안 될 때 하는 거니까 사실 심심할 때.
어 이거 내가 뚫었는데? 그쵸.
헥사스트 찍으면 투력 얼마 정도 대충. 오.
헥사 스텝?
한 오백만 오르는 것 같던데 오백만?
예?
떡작하면 한 오백만 오르던데.
자, 오백. 아, 페파 헥사스트 해야 되나?
어, 계속 그냥 쭉 누워 있으시죠? 어, 근데 바꾸면 안 될 것 같은데.
돌 게이지 땡기고
어, 여기서 계속 누워서 돌 때 게이지 땡기고 어차피 돌 게이지 땡기고 일어나서 <clears throat> 돌 극딜하고 돌 게이지 채운 다음에 군기 가면 될 듯? 그럼 이제 다음번부터는 좀 편해지니까 군기에서 극딜 땡기다가 다시 돌 가면 되니까.
다다음 극들이겠죠.
얼마 깎이는지 한번 봅시다. 아, 버프 형식의 극딜이구나. 이십 퍼센트. 어, 근데 뭔가 움직이는 게 빠르다, 이 캐릭이. 군기 가야 돼요? 군기 계속 있으셔도 됨.
오늘 월요일이
아이 뭐가 많이 떴는데 부상방사기.
저거 리 일임?
일인 것 같은데.
뭐가?
저게 그 파왕천 그 사람 것 같은데.
아.
아, 존나 맛없다, 근데 방금 건.
아니 지난번에 황치님이 루일 해달라서 해줬는데 오천 원 주길래 다시는 안 가려고 다짐했어.
루일 두 개에서 오천 원.
아니, 뭐야?
오천 원 주던데 삼십 분 켰는데.
아니, 이게 뭐야?
와.
예. 그래서 안 갈라고.
아니, 씨발, 방금 피 감긴 거 왜 저러노?
근데 뭐 사실 레일 것만은 만 원 받는 게 거의 맞긴 해가지고 남는 게 없어가지고.
아, 근데 거기는 근데 진행이 맛, 맛이 없어.
<clears throat> 아니 뭐임 이거? 극딜? 나랑 딜 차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지? 나야 되는 건가?
<laughs>
<laughs>
어 속상한 스테마이지.
아니 오리진 네 마리 맞는 게 진짜 맛있긴 하다.
<laughs>
존나 맛있네.
아, 근데 다째 저기 일곱 시 반 거 빨리 끝나겠는데? 스펙 개 빨리 끝나. 할 거 없으면 하자.
근데 뭐 사실 리프트 일 오만 오 퍼센트 만원 받는 거는 뭐 우리 방 사람들 것만 해줘도 뭐.
노래가 부탁하면 전에 해주긴 해.
나 우리 방 사람들 리부트 일도 다 만 이천 원씩 줬다고.
어, 그니까. 그렇긴 해.
어 저도 그렇게 주긴 해요.
그쵸, 그쵸.
뭐 이천 원 땡겨 먹어가지고 뭐 부자 될 것도 아니고.
맞습니다. 같이 행복하면 좋잖아요.
사실 본섭 말고는 나도 일 점 이가 좋긴 한데.
<laughs>
아 본서브 씨발 일 점 이 주면 아 진짜 본서브 진짜 일 점 이 주면 하- 없음 나 진짜.
본섭은 일 점 이가 진짜 인정이야. <laughs> 그러니까.
어 남는 거 아예 없음, 아예 없음. 그냥 그거
그러니까.
아 돈 없, 돈 없음.
자선사업임. <laughs> 자선사업임 본섭은. 그치만 부르면 준다. 아 근데 보통은 다 먹자로 불러 가지고 먹자콘으로 불러 가지고 만 원 주지. 그냥 "노세요."
아, 뭐 십이월 먹다 구해야 되는데.
이러고.
귀찮아 죽겠네. 쓰레기 섭 사람도 없어가지고.
어 근데 딜이 많이 남는데요? 아 확실히 오리진 네, 마, 세- 네 마리가 맛있긴 하다. 쪼마로 한번 해볼까? 페락으로? 지금 한 마리는 잡아야 되긴 하는데 오리진 쓰기 전에 두 마리. 두 마리 잡고 체력 깐 다음에 극딜 한 번 하고 카린피 다 깐 다음에 오리진 쓰면 끝나겠는데? 아쉽네.
황천 씨가 타니님 다트 삼십 분 오천 원 씨.
어 나 그거 딱 들어오는 거 보고 바로 "하나 더 해 주세요." 이러길래 "아 저 일정 있어 가지고요." 이렇게 했지. <laughs>
그러니까 삼십 분.
삼십 분 했는데 오천 원 들어오길래 '어라? <laughs> 뭔가 잘못됨을 감지. 잘못 보냈냐고 물어볼 수도 없고. <laughs>
나도 오포컨 진짜 그냥 여기 방 아니면 안 하는.
나도 안 할 듯 앞으로. 깜짝 놀랐잖아.
아니 오퍼가 삼십 분 오천 원은 뭐 씨팔 뭐 <laughs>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
<laughs> 자선사업이지 그 정도면.
심지어 두 마리야 루빌 씨발.
그 그니까.
아, 생각 깨겠다. 진짜 각 나왔. 백칠십이면 개요. 도울 주고. 아, 이제 열중쉬어 하게 해줘야 되나.
군기 가야 돼요, 일어나서. 아, 잡고 가면 되겠다.
잡고 가면 돼.
잡고 군기에서 잡고 혼돈 극딜 하죠. 혼돈이 좀 불편한데 군기가 제일 편하고. 야, 뭐야? 오, 잠깐만 잡으면 오케이. 잡, 잡아야겠다 근데. 잡고 혼돈 때리면 안 돼요? 우퍼. 뽑아야 될 것 같은데.
스낵 끝났음.
혼돈 잡으면 안 돼요. 어, 지금 그러면 어디로 갈까요?
일단 십일 채널 시그 대기해 보실래요?
예.
말씀드릴게요. 잠시만.
흐름이 돈 받은 건가?
아니 돈 따로 받으셔야 돼요. 계좌 알려줍니다.
채팅으로 알려주세요, 보통.
네, 저 채팅으로 알려줬어요. 깔게요. 그 이어서 바로 루일 하시죠? 랩이래요.
네.
극딜 더 되려나? 돈에서 극딜 카링 일곱 채 일극딜 더 되겠다.
혼돈 이- 이제 일 퍼까지 까면 될 듯요? 승영님? 혼돈 일 퍼까지 까고 그 다음에 오리진 쓰기 전에 혼돈을 잡고 일 퍼까지 까고 아직 꼬리 조심.
벤서 파탈 좀.
어, 네. 파탈했어요.
네, 좀 드렸습니다. 어, 벤서 이억이네요. 전투력이.
<laughs>
미친 캐릭이었네 이거.
야무지죠.
진짜 야무지네요. 저분이 루일 해주실 거예요. 나가보겠습니다.
혼돈 잡아야 돼요. 극딜 전에. 극딜 전에 혼돈 잡아야 돼요. 바로 딜 안 들어가요 이거. 됐다. 천천히 하시면 돼요. 군기에서 극딜하는 게 편함? 들어가세요. 무적 쓰고 세미코솔. 아, 맞네.
세다. 진짜 집이 세네.
아, 댕진이 나중에 내, 내 제 까는 거 보여드림?
아니, 내 부르라니까 왜 안 불렀음.
아, 나 씨발 그 집중해야 돼서 안 불렀어. 아, 니마 나 구 초 남긴 거 잡았다니까? 실수한 거 한 개도 없었음.
어?
부상인 왜 다찌한테 톡 한번 봐달라.
또 고백하셨네 나한테. 아 참.
뭔 내용이? 아, 존나 궁금하네.
아. <laughs>
저부. 아, 누구였지? 정신은.
저 카링 삼 페 즉사 있잖아요.
즉사 있어요. 즉사 조심.
그거 그거 어떻게 안 하?
저는 어차피 어차피 잡았어요. 근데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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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냐고요?
그냥 그 구간에 없으면 돼. 멀리 있으면.
없으면 되고 근데 그것도 랜덤이긴 한데 무적기 쓰- 무적기도 안 통해요. 그래서 카링 위치 조절 잘해야 돼요.
카링 있는 데가 다 죽는데.
아니요 아니요. 카링이 왼쪽 오른쪽 구간 설정하는데 왼쪽에 있으면 죽어요.
아, 깼다. 아,
아,
네.
어 고생하셨어. 이제 이제 열중쉬어 하세요.
열중샷, 열중샷.
오 됐다. 쓰다 찍어 놓으시죠.
아따. 아, 녹화해놨어요.
이걸 깨
아,
유튜브에 올리시죠.
아, 힘들다.
아, 근데
아 근데 내 캐릭이 아니 내가 비정상적인 건가 딜이?
아, 왜 이렇게 힘드니?
성공했으면 됐지 않습니까?
네, 고래님이 찾아요.
왜요, 왜요?
일곱 시 반 여덟 시 해달라.
지금, 오늘요?
예.
아, 가능, 가능. 아, 네, 오케이.
카톡 답해주시면 돼요. 아, 요즘 제맥 존나 하니까 손목이 존나 아프네요.
또 한 번만 주세요.
고작 이 보상 먹으려고.
네.
아, 진짜 힘들다.
근데 저것도 사실 파티격.